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훈종입니다. 어, 오늘은 지난밤에 있었던 일본, 그 미국과 일본 대표단 간의 관세 협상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코멘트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일본 측이 협상을 잘 해서 이 트럼프 대통령은 아주 큰 진전이 있었다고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어요. 물론 당장의 관세 철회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만 이달 말 이 차 협상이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일본 측 협상 대표는 신속한 합의를 목표로 솔직하고 건설적인 논의를 이어갈 거다. 미국이 구십 일간 유예한 보복 관세 시한 안에 협상 마무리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이제 남은 칠십여 개 국가의 개별 협상을 이렇게 병렬로 진행 중인 상황에서 미국이 가장 주목받는 선례가 되죠. 이 일본이 이제 어쨌든 이번 달 안에 합-, 협상을 마무리한다고 하니까 나머지 국가들도 이 일본의 보법을 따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나라도 다음 주에 한덕수 총리가, 한덕수 총리가 직접 트럼프 대통령과 이제 무역 교섭을 한다고 하죠. 어쨌든 이 당장의 관세 철회는 아직 이루어진 건 아닙니다만 이렇게 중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들과의 무역 협상이 속도감 있게 진행되면 될수록 이제 시장의 변동성은 잦아들 가능성이 좀 있겠죠. 그래서 중국이 뭐 어떤 얘기를 하냐 또는 트럼프 대통령이 깜짝 발표를 또 할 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변수들은 있지만 어 어쨌든 지금까지는 어 교섭의 어떤 흐름이 상당히 시장의 안정성을 주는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동안에 그래도 주식시장과 비트코인 시장은 가격 변동성이 상대적으로 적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물론 이제 앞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각종 변수들이 등장하면서 한 번씩 더 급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직 불확실성이 걷힌 게 아니고 글로벌 공급망 재편에 대한 어떤 확실한 청사진이, 청사진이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이 정치적인 중립 자산인 비트코인의 전략적 가치는 높아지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다만 가격이 아직 그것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죠. 어, 기관 투자자들의 또 비트코인 투자가 최근에 많이 늘고 있고 또 기업들도 여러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스트래티지 같은 기업들도 비트코인 이제 매수를 다시 박차를 가하고 있고 이런 걸 봤을 때 이런 지속되는 혼란 속에서 비트코인은 여전히 누구의 통제도 받지 않는 탈정치적인 자산으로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비트러너들도 비트코인에 계속해서 장기적인 믿음 흔들리지 말고 어, 꾸준히 매수하는 그런 전략을 유지하면 좋겠습니다. 네, 간밤의 주요 트윗 보겠습니다. 반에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한 자산 운용사죠. 이 천백억 달러 규모의 자금을 운용하는 반에크가 비트본드를 이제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약 십사조 달러 규모의 국가 부채를 재도달, 재조달할 때 비트본드를 활용하자. 비트본드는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십 년 만기 국채금, 국채를 발행하는데 구십 퍼센트 자본 조달한 거는 구십 퍼센트는 정부 재원으로 쓰고 십 퍼센트는 비트코인 매수에 쓰고 그리고 투자자들은 일 퍼센트 확정이자를 받아가면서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따라서 연 사 점 오 퍼센트의 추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네, 이런 상품인데 반에크가 이거를 공식적으로 지지하고 나선 겁니다. 자신들의 그 리포트에다가 비트본드 아이디어를 실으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을 제시를 했어요. 그래서 향후 미국이 일 일 년에서 한 일 점 오 년 사이에 만기가 돌아오는 국채가 십사조 달러 된다고 합니다. 이 십사조 달러를 refinancing 할 때, 재조달할 때, 어, 지금 이 비트본드를 활용하면 굉장히 저리에 어, 십사조 달러를 재조달할 수 있을 거다라는 아이디어고요. 이 워싱턴 디씨에서는 계속 이것에 대해서 논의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반에크 같은 글로벌 자산운용사가 한 표를 던졌으므로 앞으로 정치적 및 제도적 실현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이 돼요. 그래서 정책 차원의 채택 가능성 굉장히 강력한 신호가 나왔고, 비트코인이 국가 재정의 핵심 축으로 떠오르냐, 이것을 지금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알렉스 리시만 리버 씨이오죠. 음, 코인베이스가 세상을 카지노로 만들려고 한다. on-chain 금융화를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코인베이스가 모든 것을 on-chain에서 금융화하려는 집착은 경제적 자유가 아니라 세상을 카지노로 만들어 수익을 창출하기 위한 것, 이렇게 지적을 했고요. 다행히도 이러한 비전은 근본적인 결함이 있어서 실현되지 않을 거다라는 말까지 덧붙였다고 하네요. 알렉스 리시만 리버라는 곳의 씨이오인데, 리버는 이제 비트코인 전용, 비트코인 only 어, 브로, brokerage 서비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알렉스 리시만의 발언은 어제 코인베이스가 만든 베이스 체인의 밈코인 사태 때문에 나온 그 의견이에요. 베이스는 이제 코인베이스가 직접 운영하는 이더리움 레이어 투죠. 근데 여기서 만든 조라 플랫폼을 통해 밈코인을 하나 발행했는데 이게 사실상 베이스 체인의 공식 토큰인 것처럼 오해할 만한 방식으로 홍보되었어요. Base is for everyone 이라는 구호와 함께 배포된 이 토큰은 단 몇 시간 만에 시가총액 천칠백만 달러를 찍고 이후 구십 퍼센트 이상 폭락을 했습니다. 어떡합니까? 이것도 많은 피해자들이 양산되었을 것 같은데, 이 사건은 모든 것을 on-chain에 올린다는 비전을 현실의 투자자 피해로 연결시킨 대표 사례로 남을 가능성이 높죠. 예술, 스포츠, 커뮤니티 등 다채로운 영역을 블록체인화하겠다는 코인베이스의 비전이 결국 투자자에게 피해를 준 도박장 모델로 귀결됐습니다. 그래서 알렉스 리시만이 말한 세상을 카지노로 바꾸려는 비전이 바로 이런 거죠. 코인베이스 입장에서는 이 베이스 체인 위에 최대한 많은 자산들이 발행될수록 좋습니다. 그만큼 transaction 수수료 수익이 늘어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아무 사용성과 가치가 없는 코인도 마치 그럴 뜻인 것처럼 홍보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앙화된 회사가 만든 on-chain 금융화와 비트코인 기반 자본의 디지털화는 본질적으로 다르다. 이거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네, 다음 파커 루이스, 이더리움 대량 매도가 진행되고 있다. 기관 투자자들이 탈출하고 있다. 이런 트윗을 올렸는데요. 파커 루이스는 이제 Gradually Then Suddenly라는 책을 쓴 비트코인의 결제, 일상생활 결제가 어떻게 어, 진행될지에 대한 이론서를 집필한 분입니다. 그 책은 영문판밖에 없어서 한글 번역본이 나오면 참 좋겠는데 아무튼 굉장히 좋은 책이고, 어, 파커 루이스는 루나 문신을 새긴 사람이 자신의 이더리움을 조용히 매도하고 있다. <laughs> 이 사람은 이제 마이크 노보그라츠를 얘기하는 거죠. 어, 갤럭시 디지털의 대표입니다. 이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루나 한창 홍보할 때 자신의 팔뚝에다가 루나 그 늑대 모양의 문신을 새겨서 팬임을 되게 많이 자랑을 했었는데, 어, 루나는 다 아시다시피, 모두 아시다시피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죠. 근데 이 룩온체인에 따르면 갤럭시 디지털이 최근 사 일 동안만 삼만 칠천오백 이더리움, 약 육천사십만 달러어치를 바이낸스로 보냈다고 합니다. 결국 팔겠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이제 이더리움의 대량 bag holder가 이더리움을 팔고 나가고 있다라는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사실상 포지션 청산에 이 기관 투자자가 들어간 거고, 이더리움을 차세대 글로벌 자산이라고까지 부르던 윙클보스 형제까지 최근 이더리움 가격에 대해서 침묵하거나 아니면 탈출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이더리움은 이제 웹쓰리의 기초자산이 아니라 기술적 난이도, 확장성 한계, 규제 회색지대 속에서 방황하는 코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비트코인은 달러, 금, 나스닥 대비 모두 우위를 유지하고 있어서 거대 운용사와 국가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전략적 포지셔닝을 강화하고 있는 중이죠. 우리는 이제 이더리움이라는 환성에서, 환상에서 깨어나야 할 시간입니다. 자신의 돈을 지-, 지키는 책임은 결국 본인에게 있습니다. 다음, 라이트닝 랩스, 라이트닝 네트워크 기반 스테이블 코인 확산을 암시했습니다. 이 라이트닝 랩스는 참고로 라이트닝 네트워크 기반 인프라 개발사입니다. 근데 곧 비트코인과 라이트닝에 도입될 예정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이 비트와이즈의 그래픽 자료를 올렸어요. 어, 이천이십사 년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역사상 처음으로 비자 결제 볼륨을 추월했다는 내용입니다. 굉장하죠. 그래서 비트와이즈가 공개한 차트에 따르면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이천십팔 년 거의 영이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십삼조 달러 이상으로 급증을 해서 비자의 연간 거래량을 약간 상회했습니다. 그래서 라이트닝 랩스는 이 움직임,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량이 라이트닝 네트워크로 넘어올 거다라는 지금 전망을 한 거예요. 그 아시다시피 스테이블 코인의 대부분은 지금 유에스디티가 차지하고 있고요. 그 유에스디티는 이더리움의 오십 퍼센트, 트론의 오십 퍼센트 이렇게 발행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딱 오십 대 오십은 아니지만 음, 나머지 이제 체인들에 발행된 것도 되게 많아요. 솔라나에도 발행돼 있고 뭐 비엔비에도 발행돼 있고, 그래서 여러 네트워크로 흩어져서 지금 이 유에스디티가 발행되고 거래되어 있단 말입니다. 거래되고 있단 말입니다. 근데 이런 모델은 제가 인터넷과, 인터넷과 항상 비교하는데 올바르지 않아요. 소비자 입장에서 굉장히 불리하기 때문이죠. 이더리움에 내가 테더를 발행했다가 그 테더를 거래하는데 트론으로는 넘어갈 수 없는 상황. 그래서 반드시 거래소를 이용해야만 하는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단일 네트워크 위에 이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량이 모두 모이는 게 아마 저, 저도 가장 바람직한 현상이고 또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가장 강한 네트워크, 가장 크고 강한 네트워크로 모든 거래량이 몰릴 텐데, 결국 비트코인이 모든 네트워크, 암호화폐 네트워크 통틀어서 가장 강하고 큰 네트워크지 않습니까? 그 위에 이 비트코인의 거래 속도를 빠르게 하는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그 주인공이 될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이 이제 더 이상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니라 글로벌 실시간 결제 시스템으로서 비트코인의 역할이 본격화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까지 달러의 효율성을 확장시켜 왔다면 앞으로 비트코인이 그 안정성과 탈정치성을 더해줄 차례다. 그래서 가장 안전하고 가장 중립적인 글로벌 결제 자산으로서의 비트코인, 그리고 그 위에 올라오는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 이천이십오 년이 그 전환의 문을 여는, 여는 해가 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네, 다음 소식은 알렉스 글래드스틴, 어, 휴먼 라이츠 파운데이션의 씨에스오죠. 부탄이 수력 발전으로 비트코인을 채굴해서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 규모 비트코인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굉장한 뉴스고 알자지라 뉴스의 이 보도를 가지고 와서 얘기를 했네요. 매우 저렴한 가격에 수력 발전을 통해 획득한 전기를 수출하는 대신 우리는 부탄의 높은 산맥에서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데 사용하고 있다 라는 부탄 관계자의 발언을 인용했습니다. 이 글래드스텐이. 그에 따르면 부탄은 흐르는 물을 비트코인으로 전환하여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규모의 비티씨를 보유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알자지라의 보도에서 이게 언급이 된 건데, 부탄이 최근 인재 유출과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비트코인을 활용해 공무원들의 급여를 두 배로 인상할 수 있었다라는 뉴스 보도입니다. 굉장한 이제 그 국가적 채택이죠. 그래서 부탄이 보여준 비트코인 전략은 단순한 채굴 실험이 아니라 수출해봤자 몇 푼 안 되는 수력 전기를 활용해서 국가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 규모에 달하는 비트코인 보유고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현명한 국부 전략을 지금 실현하고 있는 거고, 코로나 이후 이 국가의 관광 수입과 심각한 청년 실업, 그리고 인재 유출이 회복되지 못하고 있었어요. 이 삼중고에 시달리던 부탄이 비트코인 채굴 수익으로 공무원 임금을 두 배 인상했고, 그 결과 이직률과 실질적으로, 아, 이직률을 실질적으로 낮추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외국 자본의 문을 열지 않고 환경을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경제를 성장시켜야 하는 부탄에게 비트코인은 딱 맞는 자산이자 정책 도구였던 겁니다. 이 국가는요, 평균 기온 십오 도 내외의 고산기후고 과잉 생산되는 수력 전력이 항상 있고, 예, 탄소 없는 국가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이 모든 것이 비트코인을 위한 최적의 인프라로 작용을 합니다. 마치 엘살바도르의 화산지대가 많은 것 같은 그런 어떤 수혜를 보는 거죠. 그래서 부탄의 총리와 국왕은 비트코인을 미래 인프라로 정의를 하면서 국가 차원의 투자를 확대하고 있고요. 수도 팀부를 중심으로 mindfulness 경제 도시 건설을 병행하는 중이래요. 이 도시는 지속 가능한 도시계획과 디지털 자산 경제를 함께 품은 실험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탈산업화 그리고 비서구 세계가 선택할 수 있는 강력한 국가 전략, 바로 비트코인이고요. 엘살바도르와 부탄이 이걸 선도하고 있고 또 미국도 지금 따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 자, 이제 다음은 어느 나라 차례일까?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네, 이제 간밤의 뉴욕 시황 설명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보합했습니다. 뭐 여전히 팔만 사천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비알엔의 분석가 발렌틴 푸르너라는 분은요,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이 완화되고 있지만 비트코인이 다시 구만 달러를 돌파하기 전에 간헐적인 하락이 있을 수 있다고 전망했대요. 세계무역기구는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글로벌 정, 글로벌 성장에 제동을 걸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했고, 어, 비트코인 가격에 좀 이런 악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되어 있고요. 또 연준 제롬 파월 의장이 신중한 태도를 유지했죠. 그러면서 대응이 느리다는 비판이 지금 정가, 워, 그 워싱턴 정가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또 세게 한마디를 했어요. 파월의 해임은 빠를수록 좋다. 금리는 이미 오래전에 인하되었어야 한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고요.
스콧 베센트 장관은 또, 어, 연준 의장의 해임은 시장의 불안정성을 가져올 수 있다며 좀 조심스러운 입장도 보였다고 합니다. 어, 여러 가지 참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복잡하죠. 그죠? 어, 그런 반면에 또 유럽중앙은행은 세 번째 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고요. 어, 연준과 다르게 빠르게 기-, 금리 인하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 계속해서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비알엔의 푸르너 아까 말씀드린 분석가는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 네 차례의 미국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지만 세 차례 인하 가능성이 사십팔 퍼센트로 상승했다. 어, 세, 세 차례 인하할 거다. 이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지금 육십삼 퍼센트거든요. 엄청난 지금 dominance고 단기적으로 알트코인 성과가 계속해서 부진할 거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겠고, 참고로 비트코인은 연초 대비 현재 구 점 삼 퍼센트 하락한 반면 이더리움은 오십이 퍼센트나 하락한 상황입니다. 어, 긍정적인 소식 하나 말씀드리면 바이낸스 씨이오 리처드 탱이 파이낸셜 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여러 국가들에게 전략적 비트코인 준비금 설립에 대한 자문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트럼프의 디지털 자산 비축 결정이 다른 국가들이 이 유사한 정책 논의를 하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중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뉴욕 증시는 휴일을 앞두고 주요 지수가 주간 손실로 마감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일 퍼센트 상승, 어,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해서 뭐 대동소이한 움직임을 보였는데 다우존스 지수만 오십, 오백이십칠 포인트 일 점 삼 퍼센트나 하락을 했어요. 어, 주간으로 보면 나, 다우와 나스닥 모두 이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해서 세 지수 모두 주간으로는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어, 지난 간밤에 다우지수 하락은 주로 유나이티드 헬스의 영향이라고 합니다. 이 종목 하나 때문에 다우지수에서 팔백 포인트 이상이 깎여 나갔어요. 그리고 엔비디아 역시 부진한 모습을 보여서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모두에 부담을 주었습니다. 어, 참고로 금요일은, 어, 성금요일입니다. Good Friday, Good Friday라고 해서 부활절 직전 금요일은 휴장을 합니다. 그래서 월요일 개장 시 지금 흐름대로라면 나스닥과 다우, 다우는 또 삼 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갈 것 같고요. 이번 주말에도 관세 관련 뉴스가 나올 건데 어떤 뉴스가 나오냐에 따라서 이제 계속해서 어떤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가 결정되겠습니다. 실적 발표 시즌도 또 본격화되고 있어서, 어, 증시는 여러 가지, 예, 혼재한 뉴스들이 혼재한 그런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채금리, 트럼프 파월 비판에 국채금리가 상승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트럼프 대통령의 파월 의장 해임 위협 때문에 이 전체적으로 미국채 금리가 하락세를 기록을 했는데 지난 간밤에는 좀 소폭 상승을 했어요. 파월 의장은 최근 금리 인하가 조만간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음을 시사를 했죠. 그래서 씨엠이 데이터에 따르면 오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일주일 전 이십칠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많이 내려갔네요. 그러나 올해 세 차례 이상 인하에 대한 베팅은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 미국 시장 금요일 휴장해서 채권 시장도 휴장을 합니다. 다음 주 경제활동, 소비자 심리 등 다양한 데이터가 나와서 그것에 따라서 국채금리가 또 결정이 될 겁니다. 어쨌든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삼이오 퍼센트에 마감했고요. 이 년물 국채금리는 삼 점 칠구사 퍼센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페드의 강경 기조의 달러는 약세 구십구로 다시 내려왔더라고요.
어, 여전히 추진력을 잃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씨비가 예상대로 금리 인하를 해가지고 지금 이제 달러 대비해서 유로화가 이제 영 점 삼 퍼센트 강세를 보였습니다. 어, 또한 유럽 타-, 통화당국이 트럼프가 소셜미디어를 통해 연준 의장을 해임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것 때문에 파월 의장과 중앙은행 독립성에 대한 지지까지 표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달러 지수는 여전히 유로화 대비해서 지난 간밤에도 하락한 모습을 보였다. 네, 원자재는 유-, 국제 유가 뉴스를 가져와 봤습니다. 국제 유가 급등의 주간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가 오 점 이 퍼센트나 올랐어요. 진짜 급등했네요. 어, 달러 약세, 그 다음에 이란산 원유에 대한 미국의 제재 강화, 무-, 미국의 무역 긴장 완화 조짐 때문에 어, 국제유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오펙 회원국들이 약속보다 더 많이 원유를 생산한 부분을 줄이기로 한 계획을 새롭게 발표한 것도 유가 상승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네요. 어, 리터 부시라고 하는 그 애널리스트는 메모에서 유가 상승을 지지하는 요소들이 있지만 관세로 인해 올해 세계의 석유 수요가 크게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이라 이들 요소 중 어느 것도 석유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만큼 강력하지는 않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어, 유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그 지난 간밤에는 급등하긴 했지만 이 애널리스트의 주장대로 계속해서 하락 흐름을 보인다면 인플레이션에는 아무래도 하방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인플레이션 그 우려가 완화되면 연준이 기준금리 인하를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되기 때문에 이 유가도 같이 우리가 참고하면서 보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밈은요, 빵 한 조각 먹으려고 열쇠를 포기한 텐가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이 감옥에 갇힌 죄수가 어, 바로 눈앞에 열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포기하고 빵을 차라리 선택하고 있는 장면이죠. 아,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크고, 여러분, 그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라는 소설이 딱 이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 어떤 국가에 종속하게 되는 인간의 어떤 내면과 심리를 다룬 책이죠. 그래서 너무 우리가 자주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고 국가의 이 노예로 전락하게 되면 결국 눈앞에 내가 이 노예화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국가에서 주는 빵이나 바라게 되는 그런 전제로, 그런 존재로 전락하게 되는 겁니다. 마치 가축 같은 거죠. 인간이 그동안 가축들을 어떻게 이 순종하게 만들었습니까? 원래 뭐 소든 말이든 양이든 아니면은 뭐 돼지든 강아지든 다 어, 자연에서 뛰어노는 야생동물이었는데 인간이 그동안 다 이제 가축화 시킨 거죠. 수천 년 동안. 그게 이제 밥을 주고 계속해서 꾸준하게 어, 먹이를 주니까 인간의 말을 순종하게 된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인간은 그러면 안 되죠. 인간은 자주적인 스-, 선택과 생각과 사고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화폐의 본질적인 문제, 금융 시스템적의 구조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이 속박되고 있다는 걸 인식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당장의 생존과 소비에만 몰두하게 만드는 구조, 이 구조에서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자유는 우리가 단순히 그냥 단기적으로 생존하고 소비해서 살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런 곳을 넘어서는 곳에 있고, 그 열쇠는 비트코인이라는 겁니다. 자유는 주어지는 게 아니라 스스로 찾아 나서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스스로 물어, 물어보시죠. 우리는 빵을 위해 열쇠를 외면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네, 비트코인을 아직까지 안 하고 계시다면 꼭 빨리 이 열쇠를 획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자유다. 네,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좋은 금요일 보내시고요. 어, 아시다시피 오늘 밤에 아홉 시에 제가 유튜브 라이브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들 놀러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비트코인 얘기하면서 놀고 행복한 금요일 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